저스틴 트뤼도 총리는 연방정부가 연방정부의 규제를 받는 연방 공무원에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의무적으로 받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5일 열린 기자회견에서 캐나다 사람들은 이 전염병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예방접종을 받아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총리는 델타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에게 가장 큰 타격을 주고 있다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트뤼도는 연방 공공서비스를 담당하는 담당자에게 공무원들에게 대한 의무 예방접종을 검토해달라고 요청했으며 또한 연방정부가 규제하는 대상 산업 분야에 대해서도 예방접종을 권장하거나 의무화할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7월 트뤼도는 캐나다 사람들이 예방접종을 받기 위해 나서고 있기 때문에 강제 조치가 필요하지 않다고 밝히며 과거 몇 차례에 걸쳐 의무적으로 만들 계획이 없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헬스캐나다에서는 백신에 대한 모든 최신 정보가 포함된 웹사이트가 있으며 궁금해하는 모든 질문의 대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웹사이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의 코이찬 계곡에 거주하는 65세의 크리스 셜록은 노인들을 위한 보장된 소득 보조금의 예상치 못한 환수 때문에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는 지난해 코로나19로 음악가로서의 아르바이트가 없어지자 비상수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저소득 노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소득 보조금을 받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20년 동안 계약직으로 나무 planter로서 일하고 퇴직한 뒤 받을 수 있는 회사 연금이 없는 셜록은 현재 이 상황은 나에게 충격으로 다가온다. 아무도 이로 인해 보장된 소득 보조금이 없어질 것이라고 경고하지 않았다며 그 충격을 고스란히 전했는데요. 그는 돈이 없어 집세를 낼 수 없다며 길거리에 있는 작은 늙은 개를 보고 간식을 주겠다고 한 다음 야구 방망이로 머리를 때리는 것과 비슷하다며 참담한 심정을 내비쳤습니다. 연방정당은 65세 이상의 캐나다인들로부터 이와 관련된 문의 전화가 쇄도하고 있으며 이들은 지난해 그들이 의존했던 팬데믹 혜택 때문에 갑자기 매달 정부 지급금을 받지 못하게 되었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블라이키 NDP 의원은 CERB와 캐나다 경기 회복급여를 받은 많은 노인이 보장된 소득 보조금을 받을 자격이 없거나 극단적인 공제에 직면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들은 월말에는 청구비를 지불할 수 없을 것이라며 작년에 일어날 것으로 우려를 했던 일이 올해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했는데요. 블라이키는 캐나다의 가장 가난한 노인들에게 이런 짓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며 신속한 해결책과 연방정부가 복리후생에 기초한 보장소득 보조금을 삭감하는 현재의 정책을 바꾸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폴 멜리 연방정당 하원의원은 CRA의 결정은 정부 정책과는 일치할 수도 있지만 저소득층 노인을 더 큰 빈곤으로 몰아넣는데 큰 일조를 하게 될 것이며 저는 이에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CERB를 받는 것이 나중에 그들에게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이해하지 못했다고 믿는다고 사람들에게 충분한 설명이 전달되지 않았음을 비난했습니다. 고용보험과 마찬가지로 보장소득보조금도 소득 검사를 받습니다. 즉, 긴급수당을 포함한 전년도 과세소득이 다음 지급기간에 얼마나 배분되는지를 좌우한다는 것인데요.
세뮤얼 카보노 캐나다 고용사회개발부 대변인은 이는 개인의 소득 또는 공동소득이 GIS 혜택이 임계값을 초과할 경우 자격을 잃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혼 노인의 경우 GIS 혜택은 연간 18,984달러 미만으로 월 최대 936달러에서 시작됩니다. 노인 커플의 자격 기준 소득은 45,504달러입니다. 한편 정부는 8월 16일부터 2022년 여름까지 75세 이상 노인 1인당 500달러를 일시 지급하기로 했는데요. 또한 내년 여름까지 자유당은 75세 이상 노령보장 혜택을 10% 인상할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 예산안이 통과되면 퇴직자 330만 명에게 추가로 766달러의 혜택이 제공될 것으로 추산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BC주 보건당국이 비예약 방문 접종 정책을 시행하고 하루 만에 3만 3천 회 이상의 접종이 시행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 중 8,100여 회는 미접종자들이 방문하여 1차 접종을 맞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에드리안 딕스 BC주 보건부 장관은 BC주 곳곳에서 수천 명의 주민들이 비예약 방문 접종을 시행한 4일 접종소를 방문해 주셨다며 백신 접종 속도가 더욱 빨라지며 BC주가 점점 더 안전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BC주 보건부는 8월 4일 비예약 방문 접종자를 위해 백신 2만 회분을 따로 준비했습니다. 비예약 방문 접종은 미접종자 또는 1차 접종 후 49일 이상이 지난 1차 접종자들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센트럴 오카나간 복권 지역에 사는 주민들은 1차 접종을 받은 지 28일이 지났으면 2차 접종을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보니 헨리 BC주 보건관은 현재 BC주는 미접종자들의 확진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며 아직 백신을 맞지 않으신 분들은 최대한 빨리 맞아주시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BC주 보건부에 따르면 BC주 내 백신 접종 대상으로 만 12세 이상 중 68% 이상이 2차 접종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비예약 방문 접종이 가능한 접종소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BC주가 근로자를 지원하고 직장을 보호할 목적으로 만든 영구 유급병가 제도에 대해 BC주 주민의 의견을 공개적으로 수렴한다는 소식입니다. 해리 베인스 BC주 노동부 장관은 코로나19 대유행으로부터 얻은 가장 중요한 교훈의 하나는 근로자가 아플 때는 전염을 예방하고 직장 내 안전과 생산성을 유지하기 위해 집에서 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었다며 그러나 특히 병가 혜택이 없는 저보수 일자리의 근로자를 비롯하여 많은 근로자가 질병이나 상해로 인하여 결근할 경우 발생하는 임금 상실이 부담되는 것 또한 사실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그래서 우리가 영구 유급병가 제도를 만드는 것이고 가장 큰 영향이 미치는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자 한다고 공청회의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주요 이해 관계자 및 원주민 협력자들에 대한 홍보에 이어 공공협의가 시작되었으며 정부 참여 사이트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공공협의는 이와 같은 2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설문조사 한국어 버전은 곧 나올 예정입니다. 베인스 장관은 아픈 몸을 이끌고 출근할 것인가, 임금을 포기할 것인가를 선택해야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유급병가는 기업과 근로자와 우리 지역사회에 좋은 것이다. 사람과 기업을 지원함으로써 우리는 BC주의 경제 회복을 촉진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톰 코네이 BC주 소기업협회 CEO는 BC주의 모든 고용인에게 유급병가 혜택을 제공하는 것은 특히 소기업을 비롯한 많은 기업에 중대한 변화가 될 것이라며 모든 SBBC 회원이 이 공공협의에 참여할 것을 권장한다. 새로운 요건이 합리적이고 실제적이 되려면 이 제도가 기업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정부가 정확히 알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더그 킹 빈곤퇴치협회 전무이사 역시 오랫동안 BC주의 모든 근로자를 위한 영구 유급병가를 요구해온 우리 TAPS는 정부의 이러한 행보에 매우 기쁘다며 몸이 아픈데도 일해야 하는 근로자의 이야기를 수없이 들었다. 모든 근로자가 몇 분만 시간을 내서 이 설문조사에 참여하여 의견을 제시함으로써 BC주의 가장 취약한 근로자들이 특히 몸이 아프거나 다쳤을 때 필요한 보호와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를 권장한다고 전했습니다. 2021년 5월의 고용기준법 개정은 2021년 12월 31일까지 최장 3일간의 휴가를 주는 임시 코로나19 유급병가 프로그램의 토대가 되기도 했습니다. 세계적인 코로나19 대유행의 영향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정부는 고용주들에게 근로자 임금 보조 명목으로 근로자 1명당 최대 200불을 지급합니다. 현재 BC주 전체 고용인의 50%가 유급병가 혜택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즉 BC주 근로자 100만 명 이상이 이 신설 유급병가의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수많은 취약 및 저임금 근로자로서 흔히 부녀자 또는 이주 근로자가 부가급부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유급휴가는 이들에게 특히 유익할 것으로 보입니다. 공공협의가 완료된 이후에는 규정을 통해 유급병가가 제도화되고 2022년 1월 1일에 발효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캐나다 이통사 텔러스가 밴쿠버 내 5G 인프라 구축을 위해 1억 3,200만 불을 올해 투자하겠다 밝혔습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2024년까지 진행되는 130억 불짜리 BC주 인프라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이 투자금은 코로나19 유행 기간 동안 밴쿠버 경제를 회복하는 데 지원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ELUS 측은 밴쿠버의 세대를 걸쳐 투자하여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을 이어주는 기술은 물론 코로나19 유행을 극복해가는데 필요한 자원과 정보를 제공하게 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며 앞으로도 국민들이 최상의 무선 네트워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2021년 연말에는 187개의 커뮤니티가 5G망으로 연결될 예정이며 또 앞으로 새로운 무선 인프라를 구축하여 더 많은 가정과 기업들이 기가비트를 지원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텔러스는 노스밴쿠버 시 지역에 5G망을 구축하며 영세업자를 위한 모금 편지 광고, 멘토십 등을 지원하기 위해 100만 불을 투자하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번 수요일 오후 4시경 필 경찰은 에글링턴 애비뉴 웨스트 근처 윈스턴 처칠대로에서 이동 중인 차량 뒤에서 끈에 묶인 채 끌려가는 강아지 생후 7개월 된 포메라니안에 대해 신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CBC에 의하면 70세의 운전자는 운전석 창문에서 끈의 끝을 잡고 있었으며 심지어 그의 차를 세우고 강아지를 구조하려 한 행인들에게 칼을 휘두르기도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남성은 결국 강아지를 도로에 버리고 도주했으며 구조된 강아지는 오크빌에 있는 응급수의사 클리닉으로 신속히 이송됐습니다. 강아지의 발에는 심각한 부상이 있었으나 다행히 곧 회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분노한 시민들은 처음에는 소유주의 이름을 공개하라고 요구했으나 목요일 미시사가 자택에서 그의 차량과 함께 발견되어 여러 혐의를 받고 있는 것이 마침내 밝혀졌습니다. 호세 타바레스는 동물을 다치게 하고 위험한 목적으로 무기를 소지하고 운반을 방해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수사는 아직 진행 중이며 경찰은 목격자, 대시캠 등 사건에 도움이 될 만한 비디오 영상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